안녕하세요, 난집사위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신 덕분에 벌써 구독자가 천 명이 넘었습니다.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판매 방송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크리스마스 로즈입니다. 자, 크리스마스 로즈 꽃은 이렇습니다. 연한 핑크빛의 꽃입니다. 그리고 향기가 좋습니다. 꽃이 다른 난들에 비해서 음, 좀 화려한 모습이 있습니다. 판매 수량은 한 열다섯 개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꽃송이는 두 송이 이상입니다. 요건 이렇게 네 송이고, 아, 이렇게, 아, 요거는 이렇게 세 송이, 여기 꽃집이 있고요. 꽃포가 있고요. 세 송이. 그 다음에 요 뒤에 보시면 얘는 두 송이입니다. 두 송이, 오, 두 송이. 근데 얘는 밥이 좋습니다. 이렇게 세 촉이 두 개나 올라오고 있고 밥이 좋아요. 어, 꽃송이가 많은 것도 좋지만 밥이 좋은 것도, 밥이 좋은 건 이제 나중에 더 좋아질 수 있습니다. 어, 꽃송이가 적으면 밥이 좋고 꽃송이가 많으면 밥이 약할 수 있습니다. 어, 주문해 주신 순서대로 좋은 상품 순서대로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여기 꽃송이 두 송이고, 여기 안에 보시면 여기 안에 두 송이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요게 이제 또 키우시는 거에 따라서 잘 클 수도 있고, 요 두 개가 또 이제 잘 못 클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무조건이라는 말씀을 못 드리고요. 자, 요거는 세 송이의 옆에 여기 보시면 요렇게 두 송이, 또 두 송이인지 몇 송이인지 모르겠지만 두 개 정도 보이죠? 요렇게 요 정도 됩니다. 여기 뒤에 뒤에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자, 밥이 좋고 두 송이, 네, 얘는 두 송이네요. 밥이 좋고, 요거 지금 요거 새로 올라온 애 두 개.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또 여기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 잘 안 나오네요. 여기, 여기 올라오고 있고, 두 송이 이상으로 봐주시고, 또 꽃송이가 적으면 또 꽃이 많은 것보다 더 꽃송이가 크기도 합니다. 두 송이 이상입니다. 자, 다음은, 다음은 복색화입니다. 복색화 꽃은 이렇습니다. 음, 복색화 꽃은 어, 향기가 없습니다. 향기가 없는 대신 꽃이 아주 화려합니다. 가격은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만 이천 원입니다. 이렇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이것도 얘도 꽃송이 두 개 이상으로 생각해 주세요. 꽃송이 두 개 이상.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세 개네요. 두 대 세 송이. 네, 이렇게. 그 다음에 요것도 보시면 두 송이 이렇게 이렇게 있고, 여기도 보시면 요건 세 송이, 네, 여기도 올라오고 있고, 네, 이렇게 있습니다. 뒤쪽에도 좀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주문하신 순서대로 좋은 상품, 농원에서 생각하는 조, 기준의 좋은 상품으로 순서대로 보내드립니다. 복색화입니다. 자, 다음은 옐로우돌입니다. 옐로우돌 꽃은 이렇습니다. 옐로우돌 향기가 없습니다. 음, 노란색의 예쁜 꽃입니다. 안쪽에 어, 약간의 립부가 빨간 부분이 있어서 좀 예쁘기도 하죠. 음, 얘는 좀 작아요. 옐로우돌도 어, 중소형급, 중소형종입니다.
음. 가격은 만 오천 원입니다. 만 오천 원입니다. 얘도 두 송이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아니, 아니네요. 아, 얘 두 송이, 두 송이 생각해 주시면 돼요. 두 송이 이상, 두 송이 이상. 얘는 세 송이. 네. 요거는 한 송이네요. 네. 이렇게 작습니다. 얘는 좀 중소형종. 이렇게 보시면 아예 화분 바닥에서부터 해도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 네, 십오 센티미터 정도 될 거예요. 요런 옆에 보면 요거는 한 그 화분 위에서부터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화분 전체 하면 이십 센티미터 이상. 네, 요거는 작습니다. 보여드리면 이렇게. 네, 두 송이 이상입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농원 기준에서 좋은 순서대로 보내드립니다. 자, 다음은 레드돌입니다. 레드돌 꽃은 이렇습니다. 향기는 없고요. 색깔이 빨갛습니다. 자, 요렇게 뒤에 꽃이 핀 게 있는데 이렇습니다. 빨간데 립 부분이 조금 여긴 또 노란빛이 좀 섞여 있죠. 음, 나올 때마다 색이 좀 또 뭐 햇빛이나 이런 것도 좀 달라지기도 합니다. 자, 얘도 꽃 두 송이, 두 송이 생각해 주시고요. 가격은 이만 원입니다. 이만 원입니다. 얘는 이렇게 옐로우돌보다 조금 큰데 옐로우돌처럼 음, 좀 소형종에 속합니다. 네, 옆에랑 보면 얘도 밑에서 높이를 재보면 한 십오 센티미터? 근데 위에서 이렇게 퍼진 거 보면은 요 정도. 네.
음, 두 송이 정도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아, 여기 너무 빽빽하게 있어서 보여드리기가 쉽지는 않네요. 또 뺐다 꼽았다 꼽았다가 뺐다가 하면은 또 얘가 상처를 받아서. 요 밑에 세쪽 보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두 송이입니다. 두 송. 근데 레드돌이랑 레드, 어, 레드돌은 꽃, 꽃, 꽃도 꽃이지만 이렇게 밥이 좋습니다. 좋은 거 보시고요. 자, 다음은 골든 핑코 투입니다. 골든 핑코 투. 골든 핑코 투 꽃은 이렇습니다. 어, 향기가 없고요. 약간의 미향이 있긴 한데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얘도 노란색의 예쁜 꽃입니다. 가격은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얘도 두 송이 이상 생각해 주세요. 뭐 두 송이보다 더 갈 수, 큰 게 갈 수 있지만 두 송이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자, 요거는 네, 쌍대 네 송이네요. 다시 제대로 보여드려야지. 이렇게. 네, 아이고, 요걸 빼다가 또 다칠까봐 빼기가 애매하네요. 요거는 요거 세 송이짜리고 요거 두 송이. 두 송이 정도 생각해 주세요. 음, 개 중에 이렇게 네 송이도 있을 수 있는데 얘는 보시면 그냥 네 송이인데 밥을 보세요. 너무 없어요. 이렇, 요렇게는 판, 요거는 요 정도는 안 보내드리고요. 네. 꽃이 많아도 밥이 좀 어느 정도 돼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아까 이거 보여드렸나? 이렇게.
네. 약간의 차이가 있지만 어, 최대한 좋은 상품 위주로 보내드립니다. 저희 기-, 농원 기준에서, 음, 농원 기준에서 좋은 상품 순서대로 보내드립니다. 자, 다음은 스타루비입니다. 스타루비 꽃은 이렇습니다. 음, 스타루비도 향기가 없고요. 꽃은 약, 꽃은 약간 자주빛? 좀 검붉은 자주빛인 것 같죠? 스타루비 가격은 삼만 원입니다. 삼만 원입니다. 네. 그리고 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음, 얘는 꽃이 네 송이. 얘도 꽃은 한 네 송이, 세 송이에서 네 송이 정도 생각해 주세요. 세 송이에서 네 송이 정도. 더 많은 게 갈 수도 있지만 또 그 정도 생각해 주시고요. 이렇게 여기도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얘도 세 대에 네 송이 정도 되네요. 네, 세 송이에서 네 송이 정도 생각해 주세요. 꽃송이가 많으면 뭐 더 좋, 좋을 수도 있지만, 어, 꽃송이 많은 거 핀 거랑 꽃송이 뭐 두 송이 돼서 핀 거랑 이제 보시면 둘 다 매력이 있어요. 꽃송이 두 송이 되면은 꽃이 더 잘 보여서 이쁘고, 네 송이 뭐 여러 송이 있으면은 많아서 이쁘기도 한데 또 이제 겹쳐서 제대로 꽃을 활짝 못 펴서 또 그런 아쉬움도 있고요. 농원에서는 밥, 꽃도 꽃이지만 밥 크기도 중요시 생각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농원에서는 꽃도 꽃이지만 밥 크기랑 이런 상태, 상태도 보고 해서 기준에서 좋은 상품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파리를 보시면 얘 뿌리 상태나 얘 건강 상태가 보입니다. 이파리가. 네. 아마 키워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게 잘 못 크면 이파리들이, 얘도 이 옐로우돌도 햇빛을 많이 받거나 너무 많이 받거나 그러면 이렇게 뒤에 보시면 이게 약간 빨개지죠? 이렇게 이렇게 초록색이면 아주 건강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얘네가 히-, 힘들거나 분갈이하거나 힘들거나 그러면 색이 이게 화-, 완전히 달라져요. 음. 밥 크기랑 이런 건강 상태, 그 다음에 꽃, 꽃송이가 이제 또 중요하게 생각하시니까 꽃송이도 이렇게 생각해서 음, 기준을 잡고 있으니까 이 점 확인해 주시고요. 음, 다음은 마젠타 프린세스입니다. 마젠타 프린세스. 음, 마젠타 프린세스가, 음, 아, 마젠타 프린세스 꽃은 이렇습니다. 형광 자주빛의 꽃이고 향기가 있습니다. 마젠타 프린세스 꽃송이가 올라왔긴 했는데 꽃송이가 이렇게 한 개씩 한 개씩 있는 거라서 한 개, 두 개도 있긴 하고요. 한 개, 이게 한 개 있으면 이렇게 밥이 좋고요. 가득하죠. 자, 이것도 요거는 두 송이인데 조금 얘보다 작아요. 그죠? 원래 얘 가격이 삼만 원인데 요게는 약간 꽃송이고도 적고 해서 요번에 요 마젠타 프린세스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번에 마젠타 프린세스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두 송이도 있고 한 송이도 있고요. 여기도 두 송이도 있고. 음, 요번에 구매를 하셔도 되고요. 나중에 또 다시 다음에 이제 봄이 될 건데 봄에 또 봄에 구매하셔도 되고요. 음, 요번에는 이만 오천 원입니다. 이만 오천 원입니다. 요번에는, 어, 크리스마스 로즈랑 요 마젠타 프린세스 두 가지만 향기가 있습니다. 구매 방법은 문자로 해주시면 됩니다. 문자로 원하시는 난초와 수량 보내주시면 됩니다. 택배비는 삼천 원입니다. 택배비는 삼천 원입니다. 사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사만 원 이상 무료 배송입니다. 다시 한번, 음, 천 명, 구독자 천 명 된 거 감사 인사드립니다. 음, 난초 카틀레야 쪽에서 앞으로 더 열심히 해서 만 명, 십만 명까지 갔으면 참 좋겠습니다.
일단은 열심히 해서 자, 만 명 목표로 해서 열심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난집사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